오. 아니, 이심 다 있어요? 어떻게, 어떻게 사이다 포츠 가요?
아이, 집에 가야지.
대영이 형이랑 술 한잔 하고 싶다면서.
오늘은 날이 아닌 것 같기도.
에?
오늘 날이, 날이 아닌 것 같기도.
왜요?
아, 좀 그렇지. 구조적으로.
겁쟁이.
<laughs> 나 대영이 형 스탠스 볼까?
진섭이 형 진짜 레이업 갖다 버렸나 보다 진짜로.
아니, 얘가 레이업 문제가 아니야. 밸런스가 구려, 밸런스가.
<laughs>
아, 아니,
진섭이 형 칠 부 가드래. <laughs>
아니 진섭이가 무- 부딪히면 밸런스가 무너져. 아니, 멸, 나 같은 멸치에 부딪혀도 밸런스가 무너지면 레이업 어떡해. 야, 너도 나랑 부딪혀도 밸런스 안 무너지는데.
이거 형 잘못. 이거 형 잘못. 어, 형 잘못, 형 잘못.
스팸 후라이 살아.
좋던데?
가드들 다 잘하지. 재훈이 데려온 친구들. 몇 배시나?
아, 이거 괜찮은데?
어. 어, 또 실력 늘면은 잘할 것 같은데?
들어오면은 이제 재미, 재미, 어, 재미 볼 수 있을 것 같아. 어. 대영이 안 뛴다. <laughs>
와! 그림 나왔다! 그림 나왔어! <laughs> 예, 자막 달아야겠다. 이름 둘이. <laughs>
두 명 날리고. 아, 뛰고 싶다.
지니? 내가 볼 땐 너 복귀하잖아.
네.
한두 달 뒤에.
네.
농구 존나 잘해질 거야.
그랬으면 좋겠다.
어?
<laughs> 미들 간만 안 사라져 있으면 좋겠다.
아니, 너는, 니들은, 야, 그게 사람이 쉽게 그렇게 죽지 않아. 너가 노력으로 된 게 아니야.
그것도 맞죠.
그 타고난 거지.
아니, 요즘 근데, 요즘 감이 그냥 좀 심했어요.
어, 어. 어.
너무 좋았었어.
재훈, 재훈 씨, 좀, 좀, 좀 카메라 가려가지고.
<laughs>
<laughs> 미안합니다. <laughs>
야옹! 야옹! 야옹!
어! 좆됐다!
<laughs>
진섭이 털린다!
개 못한다, 김진서. 달려라, 달려라, 최민재 달려라! 아유, 아유.
민재가 확실히 많이 늘었어.
근데 민서아, 너 너무 작다.
아니, 헬스 트레이너 맞아? <laughs> 아, 민섭이 너무 약한데?
됐다.
고!
이야.
저 친구까지 들어오면은 단, 단기형 자리 위험할지도?
다 가드들 잘하는데? 어, 빡세지. 당연히 근데 없어도 빡세. <laughs> 지금.
아, 그건 맞지.
어. 아, 당연히 근데 씨, 요새 슛 성공률이 존나 좋아.
맞아요. 야, 뭐야, 뭐야!
어, 뭐야?
<laughs> 레이업을 그렇게 놓치겠냐? 보여줘, 보여줘!
또 건너, 또 건너?
아, 젊다.
<laughs> 뭐야, 동생들이야?
아니요, 친구랑 형이요. <laughs> 뭐야?
<laughs> 뭐야. 잘하네.
열심히 뛰더라고요.
음.
젊은 느낌이 나네.
음. 구구구팔?
구칠.
구구구칠? 아, 잘 뛰는데? 핑크 신발이 조금 크랙이긴 한데.
지금 농구하면서 귀에 들릴걸요.
<laughs> 녹음에, 녹음에 다 들렸어.
저희 저희 팀 그런 것도 봐요. 신발 색상.
아, 너무 튀면 또 그렇지. <laughs> 아무래도. 재훈이 빨간도 좀 그렇긴 해. 저희가 좀 <laughs> 기본적으로 저기 라인이 좀 신발 색이 튀네. 김대영 화이팅! 나이스! 와우!
뭐 들어갔어요?
들어갔어, 들어갔어.
몇 점?
이 점. 성훈이 형 좋아.
형이 요즘 많이 엄청 좋아요.
잘해, 아, 잘해. 아, 내가, 내가 볼 때 좀 성훈이 형, 내가 좀, 저, 내용을 많이 주입시키고 있거든?
응.
그거 나오면은 존나 잘할 것 같아. 안 좋은 습관들만 없으면. 지금도 피딩 존나 잘 봐.
맞아요.
어.
잘하던데?
패스 존나 잘 빼. 근데 이제 자기 공격도 보면서 해야지 더 양질의 패스가 나오는 건데.
응.
원래 그거 바로 안 돼. 민재도 처음에 그거 안 됐어.
아이고야, 회사 길다. 집중해서 던지지.
어, 뭐야?
방금 체력, 체력 문제다.
음, 살짝 힘든 것 같기도.
오우. 어? 안 벌릴 것 같은데?
민재야, <laughs> 십 분 게임이라 좀 조절해야 돼. 삼 분 남았다.
<laughs> 아직도 삼 분 남았어.
<laughs> 어, 원래였으면 일 분 더 뛰면 됐는데. <laughs> 대영이 형 감을 못 잡는데? 사이다에서, 사이다에서 잘 넣지 않아?
어, 그럼. 사야 돼요?
어.
그렇죠? 오, 삼 점이 둘 다 있네.
잘 쏘네, 삼 점.
그러니까 둘 다.
이 나이 때 삼 점 좋기 힘든데, 가드들이. 약간 그 분위기에 좀 녹아든 것도 있어. 우리가 좀 삼 점 많이 쏘는 팀이기도 하잖아.
요즘은 애들 다 삼 점 다 치더라고요.
그것, 그것도 맞다.
음.
그 좀 약간 골,
옛날에는 진짜 삼 점 동호회나 와서 던지기 시작했는데.
그치. 골스에 이제 다 녹아 있어가지고 이제 삼 점이 기본 소양이 되긴 했어. 옛날이랑 다르게.
아, 안 돼!
잘 쏜다. 아, 진섭이구나. <laughs> 재현이가 데려간 애들인 줄 알았네. 누가 하네, 누가 하네, 수비.
쏴버려, 쏴버려! 쏴버려, 쏴버려!
오! 까비. 나이스 패스. 어, 까비.
뭔데?
나이스, 성형, 나이스.
아, 손을 왜 넣어?
너 왜 휘두르냐고!
아, 손을 왜 휘둘러?
사이다에서 안 혼났어, 이거? 이거 개 싫어하는 건데, 대영이 형이. <laughs> 이거, 씨.
오, 나이스!
아,
Good, 성 good!
설마. 안 막아, 안 막아!
잘하는 애다, 얘. 잘하는 애야.
민재 형 입, 입 대빨 나왔다!
<laughs> 나이스 패스.
<laughs>
어, 잘 뿌린다니까? 까비.
누가 뿌렸는데요?
성훈이 형.
성훈이 형인가?
어. 저, 저 쉽지 않아. 이렇게 정확하게 가는 게. 뭐 이렇게 열심히 해. <laughs> 평소에 저렇게 하지.
그니까.
<laughs> 나이스.
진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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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행! 팔 초!
육 초!
삼, 이,
어, 카운트!